12.3 비상계엄 1주년을 맞은 3일, 당시 여당이었던 국민의힘 내에서 사과와 반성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국민의힘 3선 중진인 송석준 의원은 이날 성명서를 통해서 12.3 비상계엄에 대해 국민 여러분께 충심으로 사과드린다며 당시 여당의 일원으로서 비상계엄을 사전에 알지 못했고 예방하지 못한 점에 대해 매우 안타깝고 유감스럽다고 밝혔습니다. 송 의원은 또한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은 타당하지 않다고 생각한다며 당시 윤석열 대통령과 여당인 국민의힘이 더 겸손하고 책임있는 자세로 국민과 소통했어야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정성국 의원도 그날의 비상계엄은 위헌 위법적이었고 또 명백한 잘못이었다며 국민에게 큰 불안과 상처를 드린 점에 대해 사과했는데요. 그는 또한 윤 어게인, 부정선거론 등 국민을 분열시키는 프레임과 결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영남권 의원인 김대식 의원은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깊은 상처를 입었던 순간이었다며 국민의 마음의 상처와 민주주의가 흔들리는 모습을 생각하면 고개를 들기 어렵다고 사과했습니다. 그는 민주주의 가치를 지켜야 할 책임이 대한민국 정치인에게 가장 무거운 의무임을 강조하며 쇄신을 약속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동혁 대표는 사과 대신 정면 돌파를 예고하며 이재명 정권의 대한민국 해체 시도를 막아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계엄에 이은 탄핵은 한국 정치에 연속된 비극을 낳았다며 당대표로서 책임을 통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당시 계엄에 대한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탄핵을 막지 못한 데에 대한 반성을 표한 것으로 해석됩니다.